안녕. 해드릴게요. 가만히 있어. 안녕. 오늘, 오늘 어디 중요한 데 간다고 화장해달라고 나한테 왔잖아. 그래서 오늘 내가 너 화장해주려고. 그래서 내가 오늘 너 화장해줄 건데, 일단 내가 너 얼굴을 지금 보니까, 음, 너 어디까지 바르고 왔어? 아, 로션 발랐다고? 근데 너가 좀 여드름이 좀 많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여드름 치료하는 그런 걸 발라줄 거야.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너 화장을 해달라고 했는데 솔직히 너 지금 이, 이 얼굴에 화장하면 완전 뒤집어지거든. 그래서 내가 립스틱만 발라줄게. 립글로즈만 발라줄게. 알겠지? 어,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 너가 원하는 색깔 발라줄게. 파란 색깔이랑 빨간 색깔이랑 주황색 그리고 핑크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초록 색깔 있고 검정색 있어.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냐고. 아, 일반적으로 검정색이 좋다고? 근데 일반적으로 빨간색이나 핑크를 많이 하고 섞기도 해. 그러면 너무 검정색 좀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으로 검정을 바탕으로 깔고 가운데는 내가 빨간색으로 해줄게. 바로 립글로즈야. 소리 좋지? 아무튼 여기다가 바르는 거야. 이렇게 해봐. 음, 잘하네. 이렇게 바르고 그 다음에 빨간 색깔로 내가 가운데다가 그라데이션 해줄게. 여기다 톡톡톡톡톡톡 그 다음에 음, 음빠 음빠 해봐. 음빠 음빠. 음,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음, 아주 잘 된 것 같아. 나 어차피 마스크 쓰는데 이걸 왜 하냐고? 너가 잘 모르나 본데 마스크를 언제 벗을지 몰라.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면 편의점에 갔는데 민증이 없어가지고 빠꾸를 당한 거야. 낮에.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다시 사왔거든. 갔는데 민증을 내밀었는데 나보고 마스크를 내려보라는 거야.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바로 나는 립스틱을 발랐기 때문에 당당하게 열었지. 근데 만약에 내가 립스틱을 안 바르고 완전 초췌하게 있었다면, 눈화장만 했었더라면 완전 쪽팔렸겠지? 그런 일이 있으니까 너도 그거에 대비를 해야 돼. 알겠지? 꿈 얘기 아니고 이건 진짜 질, 실제 실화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어. 그래서 너도 그거에 대비를 잘 하도록 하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너한테 좋은 냄새가 나는 미스트를 뿌려줄게. 그러면 다 됐어. 이제 여자친구 만나러 가. 그럼 다음에도 내가 립스틱 발라줄게. 너 여자친구한테 말하면 안 된다. 그럼 안녕.